그 네 명의 형들에 의해서 성폭력을 이제 당했죠. 문지르고 만지고
거의 스무 번 정도 당했습니다. 라고.
가해자 학부모들이 네. 미안하다, 사죄한다, 눈물 흘리면서 계속
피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너무 하고 다녀서 자기가 너무 힘들다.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.
계속 저희한테 어, 수영 훈련을 가기 싫다고 처음에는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는 훈련이 아니라 수영 자체를 그만두겠다고 계속
이 아이는 최초 스무 번이라고 적었지만 그러면 너가 정확하게 기억나는 것만 해서 진술을 해보자. 얘기를 해봐.
음.
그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여섯 번은 잡은 거예요.
야, 잡어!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의 양손을 붙잡고 다리를 잡고 옷을 내려서 문지르고 만지고
어제 제가 들은 얘기로 너무 가슴에 억장이 무너진 게 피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너무 하고 다녀서 자기가 너무 힘들다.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제가 오늘 아침에부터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저한테 시월 이십팔일까지도 미안하다고 문자를 보낸 사람이에요.
저희가 그 코치한테 정말 상처가 되고 이 차 가해를 받았냐면 그 아이들을 다시 수영에 나오게 해서 대회를 데리고 나갔다는 거예요.
예예.
어떻게 그, 피-, 그 가해자 아이들이 다시 나와서 대회 준비를 하고 훈련을 하느냐, 거기에 분노를 한 거예요, 사실. 굉장히 어, 밝았거든요. 너무너무 밝았는데 지금은 그 눈빛에서 굉장히 날카로움이 느껴져요. 뭐 하나가 딱 나쁜 일이 생기면은 막 죽일 듯이 달려들고 나 다 싸울 거야 막 이렇게 굉장히 날카로워요, 아이가.
미치겠어요. 정말 너무 억울하고.
저는 이게 다 뭐 세상이 다 가해자 편인 것 같아요. 그냥 피해자는 아, 우리는 외롭구나. 다 가해자 편인 것 같아요.